시즌 중 리그 구 위, 챔피언스 리그 조별 예선 탈락, 사상 최초의 홈경기 삼 연패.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은 에프씨 바르셀로나에 있어 최악의 시즌이었습니다. 이달 초 프리시즌을 시작한 바르셀로나는 현재 미국 마이애미에서 전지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간 계속되어 온 영입 실패, 여기에 코로나로 인한 재정 악화로 인해 지난 시즌 팀의 상징과도 같던 리오넬 메시까지 떠나보내고 최악의 시즌을 보낸 바르셀로나입니다만, 차비 감독 부임 이후 조금씩 팀을 정비해 나가는 동시에 구단도 스폰서십 및 다양한 상업권의 매각 및 임대를 통해 기나긴 어둠의 터널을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영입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니, 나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최근 몇 년간 가장 알찬 영입으로 보여집니다. 캐시에, 크리스텐센, 하피냐의 영입을 완료했고 여기에 오랜 시간 공들였던 레반도프스키까지 품었습니다. 당장 주전으로 뛸 수준의 선수만 네 명 영입. 지난 시즌 주로 할인 코너를 기웃거리며 파격 할인 가격표 붙은 선수들 긁어모으던 시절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라 새 시즌에 대한 기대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바르셀로나가 이들을 영입한 방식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린 시절 축구를 시작한 사람들에게 있어 세계적인 명문 구단에서 뛴다는 것은 꿈과 같은 일입니다. 선수 경력을 시작하면서부터는 특정 팀의 유니폼을 입어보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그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이라면 사실 돈이 그렇게 강력한 유인이 되지 않는 경우도 많죠. 세계적 명문 구단의 부름을 받을 정도로 선수로서 성공한 상태라면 이미 경제적으로 부족함을 느낄 단계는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레알 마드리드, 에프씨 바르셀로나, 바이언 뮌헨, 리버풀 같은 팀은 다른 팀들에 비해 영입 경쟁에서 상당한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똑같은 조건을 제시해도 다른 팀들보다 선수들의 마음을 휘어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맨유나 밀란 같은 팀들도 꾸준히 챔스 출전 자격을 따낸다면 여기에 포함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권위는 남들이 알아줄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 자기 자신이 스스로 앞세우는 순간 가치가 떨어집니다. 지금 바르셀로나가 하는 행태가 딱 그렇습니다. 에프에이가 될 선수들 미리 물밑 작업으로 포섭하는 것부터 시작해 비슷한 방식으로 레반도프스키를 빼왔고, 게다가 프랭키 더용 이적건으로 장난질 치는 거 보면 바르사에서 뛰고 싶은 선수들의 열망을 현금 대신 활용하고 있어 보입니다. 이런 팀의 품격이나 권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재정난에 허덕이는 상태여서 충분히 영입 자금을 마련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수십 년간 쌓아온 팀의 권위만큼은 지켰어야 했다고 봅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선수들을 데려왔었어야죠. 여기에 다른 팀 선수들 바람 넣어서 소속 구단 뒤통수를 치게끔 부추기고 다닌다면 나중에 똑같이 태업하고 계약 미루는 자기 팀 선수들에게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클럽, 그 이상의 클럽이라는 자신들의 구단 슬로건에 어울리는 방식이 아님은 자신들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축구 보면서 특정 팀에 감정이입하고 응원하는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천육 년부터 다섯 시즌을 바르셀로나의 소시오로 등록했었고 당시 일정이 허락하는 모든 홈경기를 현장에서 지켜봤던 만큼 다른 팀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차라리 지난 시즌 메시 떠나고 팀이 중위권에서 빌빌거릴 때만 해도 시간이 좀 걸린다 하더라도 리빌딩에서 살아날 걸 응원했는데 요즘 하는 거 보면 이렇게까지 해서 축구 잘하는 팀 만드는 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번 이적 시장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강력해진 스쿼드에 기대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씁쓸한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복잡한 감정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